안녕하세요. 운동심리치료사 근육몬 귀염둥이입니다.
Here we go.
오늘은 BGM이 따로 필요 없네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려나 모르겠는데 일단 크게 한번 말해볼게요. 저는 오늘 효명고등학교로 특강을 다녀왔어요. 주제는 나로 살아가기. 근데 애들이 그렇게 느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무사히 잘 마치고 훌륭한 강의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제 특강 내용을 여러분들도 알면 좋을 것 같고, 또 혹시나 우리 효명고등학교 친구들이 제 블로그에 들어와서 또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한번 특강 내용을 남깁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집을 잘 짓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집을 잘 짓는 방법을 몰라요. 근데 저는 집을 잘 짓는 방법을 알아요. 거기에다가 튼튼하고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잘 짓는 방법을 알아요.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여러분들이 잘 살 수 있는 첫 번째 비법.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던지 앞으로의 인생에는 아무런 영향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던지 앞으로의 인생에는 아무런 영향도 없다는 거예요. 저는 고등학생 때까지 공부를 하나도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예 공부를 안 해서 세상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면 저는 무식한 사람이었겠죠. 지식이 없는 무식한 사람. 근데 지금은 운동심리치료사로 활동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신체적인 공부뿐만 아니라 마음, 심리적인 공부까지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과거가 미래를 결정했었다면 저는 지금도 무식하게 살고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제가 과거에 얽매여져 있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겠죠. 과거라는 객관적인 상황은 변하지 않아요. 변할 수 없어요. 그죠? 저는 공부를 안 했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그래서요? 그게 지금의 나랑 무슨 상관이죠? 초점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곳으로 가져와 볼게요. 내가 양말을 신고 있고 의자에 앉아 있고 손가락이 꿈틀거리고 이 목소리가 들리는 지금, 우리가 현존하는 지금 과거가 여기 있나요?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뭐냐면 지나간 과거를 자꾸 현재에 갖다 붙이는 거예요. 지나간 과거로 현재를 판단해요. 인생은 지금 여기서 결정되는 거예요.
과거가 나를 결정짓게 하지 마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믿고 현재 행동해서 가능성을 펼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결정하는 거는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인 거예요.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인 거예요. 오케이. 그럼 과거의 고리는 끊어냈고 앞으로 어떻게 달려나가야 되는가? 두 번째 성공 비법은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해요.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매일매일 매 순간 끊임없이 남들이랑 비교하면서 내 등급을 매겨요. 성적이 높고 낮은 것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한 결과치예요. 내 키가 크고 작은 것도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한 결과치예요. 내가 잘나고 못난 것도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한 결과치예요. 여기서 팩트가 뭐냐면요. 나는 성적이 낮은 게 아니라 점수가 30점인 거예요. 나는 키가 작은 게 아니라 165cm인 거예요. 그게 다예요. 인간은 누구나 달라요. 각자마다의 스타일이 있고 방향이 있고 속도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 인간에게 정답이 있었다면 우린 이렇게 다양하게 태어나지 않았겠죠. 그러나 우리는 다양한 국가, 인종, 문화, 가치관까지 너무 다양해요. 정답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 차이를 가지고 옳고 그르다거나 우월하다, 열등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건 누군가랑 경쟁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10개를 알고 있었는데 15개를 알게 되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오직 내가 해야 될 일은 지금의 나보다 한 걸음 더 걸어 나가는 거. 저는 20살에 대학을 못 갔어요. 재수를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친구들이랑 저를 비교하면 뭐가 달라지죠? 1년이라는 시간이 거슬러 올라가나요? 처음 임용을 그만두고 이제 나왔을 때 저는 채소 장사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저희 언니는 이탈리아에서 유학 중이었어요. 제가 저희 언니랑 비교하면 뭐가 달라지죠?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아요. 객관적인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대신 내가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것, 주관적인 세계는 바꿀 수 있어요. 그저 우리는 뭐다? 오늘의 나를 기준으로 한 발자국 더 앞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만의 속도가 있고 나는 나만의 속도가 있으니까요. 우리 언니는 빨간색을 좋아하고 나는 네이비색을 좋아하니까요. 월등하고 우월한 게 아니라 그 차이예요. 성공하는 세 번째 비법은 나한테 무엇이 주어졌느냐가 아니라 내한테 주어진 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예요.
제가 처음에 보디빌딩을 시작할 때 제 코치님이 저한테 좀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 한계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왜요? 물어보니까 기본적으로 얼굴이 좀 예뻐야 된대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무대에 서고 좀 수상을 하려면 얼굴이 예뻐야 된대. 우리 사회에 만연한 아주 질 낮은 기준이 하나 있죠. 외모, 재력, 권력 등을 잘났다라고 평가하는 기준이 있어요. 내가 그 기준에는 안 맞았나 보죠. 그럼 제가 아, 네, 그렇군요. 저는 애초에 코가 오똑하고 얼굴이 이렇게 갸름하게 태어나지 않아서 보디빌딩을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 현실 도피예요. 현실 도피예요. 이상적인 나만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나를 직시하지 못하고 이상 때문에 지금의 나를 버려두는 거예요. 그게 바로 현실 도피예요. 그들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면 그래, 나는 이걸 좀 색다르게 활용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런 얼굴로 대회를 나가는 사람이 최초가 될 수도 있다는 어떤 메리트? 그리고 심사위원들 눈에 더 띄어서 튈 수 있다? 심사위원들에게 튈 수 있다라는 장점? 그 무엇보다 제가 코치 활동을 하고 상담 활동을 하면서 조금 더 사람들에게 친근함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저는 생각보다 괜찮은 얼굴이었어요. 블로그 영상으로 귀염둥이로 활동을 하면서도 사람들이 조금씩 아, 좀 귀엽게 생겼네 라고 봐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중요한 거는 내 얼굴이나 내가 가진 어떤 단점이라는 거는, 내가 가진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실제로 객관적인 열등성이 아니라 주관적인 열등감이었던 거예요. 실제로 객관적인 열등성이 아니라 주관적인 열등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못난 게 아니라 내가 그들이랑 비교해가지고 못나게 느끼기로 결정한 거예요. 내가 못나게 느끼기로 선택한 거예요. 만약에 내가 주어진 거를 활용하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되지 못했을 거예요. 막 그러고 있다가 세상이나 부모를 원망했겠죠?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남들의 기대를 채워주는 삶이 아니라 나로 살아가세요.
제가 처음에 임용 공부를 할 때 너무 힘든 거예요. 공부를 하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이거를 왜 외워야 되지? 라는 혼란이 찾아왔어요. 다행스럽게도 저는 용기를 냈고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고서 밖으로 나왔죠. 밖으로 나와서 처음 한 일은 도서관에 간 거였어요. 도서관에 가서 철학책을 펴들고 나는 누구인가를 찾기 시작했어요. 나는 운동을 좋아해요. 나는 세상에 대해서 알고 아는 만큼 세상 보기를 좋아해요. 나는 박스티를 좋아하고 나는 한 번에 많은 일을 하는 걸 좋아해요. 그렇게 나를 찾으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 내가 왜 국어교사를 선택했을까 생각해봤더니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컸더라고요. 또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한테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인정받고 싶다. 제 친구들이 저를 무시한 건 아니었지만 그냥 그들에게, 그러니까 제 친구들에게 인정받고 싶었어요. 그 마음이었더라고요. 달콤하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존경해주는 거는 달콤해요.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랑 가장 같이 오래 있는 사람이 누군 줄 알아요? 나 자신이에요. 나를 아무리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해주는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도 나랑은 분리된 존재예요. 나는 나예요. 그리고 내 인생은 나만이 살아갈 수 있어요. 내 인생은 나만이 살아갈 수 있어요. 어쩌면 나로 살아가는 게 좀 용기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 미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그들의 의견이에요. 그거는 그들의 의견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세상에 무의미한 건 없어요. 내가 공부를 하기 싫어가지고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 그 순간도 다 경험이고 성장이에요. 근데 내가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행동할수록 성장의 기회가 더 많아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할 과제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 설계도를 따르는 게 아니라 내한테 맞는 나만의 인생 설계도를 그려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근육몬 귀염둥이였습니다.
Here we go.